자, 887번입니다. 2차 부등식이 k가 알파일 때 오직 하나의 해를 갖는다 그랬습니다. 베타를 갖는다. 자, 그러면 자, 지금 얘가 2차 부등식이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잖아요. 그러면 하나의 해를 갖는다는 얘기는, 자, 만약에 양수라고 치면 k-2가 0보다 크다라고 치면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런 형태가 돼요. 그러면 요 경우가 딱 해가 하나가 되죠. 판별식이 0인 경우에 가능합니다. 작거나 같은 경우 얘는 이제 범위가 나오고, 작거나 같은 경우 얘는 없고 얘가 딱 하나가 되죠. 자, k-2가 0보다 크다가 작으면, 작은 경우는, 자, 얘가 음수면 양변에 얘 k-2로는 부등호방향이 바뀌잖아요. 혹은 음수면 위로 볼록입니다. 자, 위로 볼록일 때는 작거나 같은 경우가 많아요. 여기도 있고 얘는 여기 빼고 다 있고 여기는 항상 되고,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제 안 된다는 얘기죠. 하나만 딱 존재하려면 요건 안 되고 요게 돼야 돼요. K는 2보다 커야 됩니다. 그리고 얘기했듯이 판별식이 0이 돼야 됩니다. 자, 판별식을 쓰겠습니다. 자, 1차항 계수의 제곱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k 마이너스 2 곱하기 2k 마이너스 2가 0보다 0이 돼야 된다. 이런 얘기죠. 전개하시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. 자, 요거는 요거 2 빼면 이 식이 마이너스 8 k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1이 되죠. 자, 분배 법칙 하면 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. 자, 마이너스 8을 곱하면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8k제곱 플러스 24k 마이너스 16이 됩니다. 자, 요거를 정리를 해서 넘길게요. 넘겨주면 7k제곱 요거 요거 26k 넘겨서 마이너스 26k. 자, 마이너스 15인데 넘기면 플러스 15는 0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7, 1, 3, 3, 7, 20, 5, 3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네요. 그럼 k 값은 7분의 5 또는 k 값은 3이 나옵니다. 근데 k가 2보다 커야 되니까 k는 3일 거예요.
자, k는 3. 그러면 알파는 찾았고요. 자, 이제 실근 하나를 찾아야 됩니다. 3을 집어넣게 되면 x제곱 되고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x, 3을 집어넣으면 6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4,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작은 경우는 없지만 0이 되는 경우가 딱 하나 있죠. X가 얼마일 때? 2일 때입니다. 따라서 베타는 2예요. 둘을 더한 값은 5가 최종적인 답이 되죠.